그런 어, 이 근거를 정부에 제시를 했고, 또 이러한 근거들이 중화학 어, 추진단의 그 업무에 반영이 돼, 돼서 우리나라의 중화학공 발전에 큰, 어, 이 첫, 어, 발걸음이 됐다고 이렇게, 어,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
김철수 상공부 당시 계장 증언입니다.
어, 이, 이렇게 이 김재관 박사님이 그 여러분이 말씀을 하셨지만은 정치인 또 정부의 인사들에 가려서 여태까지 그렇게 많이 이렇게 인정이, 어, 되는 이, 어, 것을 제가 보지를 못하다가 요번에 이 저 외교인상을 수상하심으로써, 어, 그 업적이 다시 이렇게, 어, 빛을 보게 된 그런 것에 대해서 어, 대단히, 어, 잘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축하의 말씀을 가족들에게 축하의 말씀을, 어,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존경하는 두 분들의 오늘의 수상을, 어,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. 건배!
네.
감사합니다.